카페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인은 태아의 뇌, 중추신경계, 심장, 간, 동맥이 형성되는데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육백 밀리그램 이상의 카페인을 섭취할 때는 태아의 사망, 조산, 미숙아, 그리고 출산 때 일어날 수 있는 장애들이 생긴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산부들은 카페인을 전혀 못 마시게 하지는 않고요. 삼백 밀리그램 이하로 우리는 마시도록 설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흡연입니다. 흡연은 비타민C 필요량을 증가시킬 뿐 아니라 호흡작용, 폐조직, 혈행의 산소 운반 등을 저해하고 그래서 저체중아를 출산하거나 사산, 기형아, 그리고 유아 사망 등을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흡연을 하게 되면 정상적으로 필요한 비타민C 혹은 또 다른 항산화 영양소의 필요량이 늘어나게 됩니다. 자, 이 표에는 어, 한 컵 정도에 포함되어 있는 카페인 함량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에 삼백 밀리그램 이하 정도의 어, 카페인은 괜찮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량화되어 있는 인스턴트 커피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잔에 육십일에서 칠십 밀리그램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뭐 하루에 한 잔, 두 잔 정도의 커피를 마시면서 너무 많이 걱정하는 것은 크게 할 걱정이 아니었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임신 시 해로운 습관으로는 이식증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아주 낯선 단어죠. 이식증이라는 것은 정말 이건 음식은 아니에요. 근데 음식이 아닌 것을 계속적으로 사람이 습관적으로 먹는 행동입니다. 보통 이 이식증은 정신적인 문제가 조금 있거나 내지는 영양 불량이 굉장히 심하게 되면 입맛의 변화가 조금 이상하게 일어나서 다른 물질을 먹는 행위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임신 기간에는 전체적으로 지금은 이식증 환자가 굉장히 없지만은 영양 상태가 불량했던 시절에는 임신을 할 경우 이식증 증세가 꽤 많이 있는 것으로 보고되었었어요. 이런 이식증은 피하셔야 되고요. 약물 복용과 엑스레이 촬영에 대해서도 우리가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 영양 중에서도요, 비타민 A를 과량 복용할 경우에는 중추신경계의 기형과 소두증이 생긴다는 예가 있었습니다. 비타민 D도 너무 많이 섭취하게 되면 고칼슘 혈증을 일으켜서 동맥 협착증을 가져온다고도 합니다. 수용성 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복용을 해도 우리가 소변으로 빨리 배출되지만 특히 지용성에 해당하는 비타민 A와 D 같은 경우에는 정해진 양, 권장량 이상은 어, 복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임신기간 중에는 의사를 통해서 처방받은 약을 제외하고는 일체 복용을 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약국 같은 데 가서 그냥 일반적인 일반 뭐 약을 사실 때도 임신했다고 밝히시면 어 위산 뭐 과다 이런 데도 보면 임신했을 때 먹어도 되는 위산 과다증 제산제 약이 있고요. 임신했을 때 먹을 수 없는 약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구분해서 어 줍니다. 그래서 임신기간 중에는 태반을 통과할 수 있는 그런 제형의 약들은 드시지 않아야 돼요. 그리고 엑스레이 같은 경우에도 피하시는 게 좋죠. 근데 우리가 수업 시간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병원에 가면 당연히 임신을 했다라고 하면 엑스레이 촬영을 피하게 해주고요. 꼭 해야 된다면 어, 이렇게 차단할 수 있게 해서 예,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신 초기가 좀 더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임신 어, 초기에는 엑스레이 촬영이 거의 금지가 됩니다.